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크리에이터 프리뷰 8번째 시간은요, 춘천 동네형 김경래님을 모셔봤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춘천 동네 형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 나를 비춰. 호반의 도시를 대표한다네. 난 보고 판단해. 널 시간 없어 고민할. 구독을 팍팍 눌러봐봐. 그럼 보여줄게 everything you want. Vlogger done. 먹방이든 뭐든 다 파악됐어. 더 말할 게 뭐 있겠어. 보여주겠어. 나는 춘천 동네 형. 나는 춘천 동네 형이야.
동네형님 자기소개 먼저 간단하게 해주세요.
저는 이제 춘천에서 활동 중인 춘천 동네형이라고 하고요. 로컬 크리에이터 활동을 하기도 하고 multipotentialite라고 해서 이제 다능인이란 주제로 이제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가 몇 명이시죠?
37,000명 좀 넘는데,
우와, 곧 4만이 다 돼가네요.
근데 별로 의미 없어요.
겸손하셔라.
<laughs> 네, 별로 의미가 없어요. 네.
저는 너무 부러운데 사실 제가 되게 롤모델로 삼은 유튜버이기도 하거든요.
네, 그냥, 네네네.
동네형님의 채널을 보면은 여러 가지로 춘천 동네형이어서 저는 춘천만 뭐 이렇게 소개를 해주실 줄 알았는데 강원도 전역을 사실은 다 담고 계시고 개인적으로 노래도 부르시고 여러 가지 영상을 올리시더라고요.
네. 네. 네네네.
그래서 채널의 콘텐츠나 아이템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처음에는 이제 그 컨셉을 잡는다 그러죠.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 이제 컨셉을 잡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고민을 많이 했는데 뭔가 특별한 한정된 주제에 종속이 되느니 내가 사는 영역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도 살고 저렇게도 살고, 사람이 이제 밥만 먹고 살 수는 없으니까 밥도 먹고 짜장면도 먹고 라면도 먹고 고기도 먹고 했듯이 제 채널에 오면 좀 다양한 삶에 좀 공감할 수 있는 영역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먹방도 하고 리뷰도 하고 춘천에 관련된 뭐 관광지나 뭐 맛집이라든지.
맞아요. 네. 춘천에 있는 크리에이터나 유튜브를 검색했을 때 동네형님이랑 춘천 동네 친구 외에는 못 찾겠더라고.
네. 원래는 많았거든요. 저도 이제 춘천에서 활동 중인 크리에이터들과 최대한 이제 소통을 많이 하려고 했는데 90% 정도 되는 크리에이터들이 다 이제 나가 자빠졌고요.
네.
크리에이터라는 영역 자체가 어느 한 곳에 이제 의지하고 종속하기보다는 자신만의 그 매력과 좀 개성을 어필하는 데 있어서 더 큰 의의가 있다 생각을 해서 제가 하고 싶은, 제가 담고 싶은 이야기들과 영상들을 좀 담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
춘천 동네 형이 나가신다.
진짜 너무 신기한 게 지금 유튜브가 전업이 아니에요.
네, 전업이 아니죠.
유튜브가 부업이시고요. 전업은 따로 있고 심지어 결혼하셨고요.
네.
세 아이의 아버지십니다. <laughs> 진짜 헐! 어떻게 감당하실 수 있어요? 이 모든 거를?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와이프한테 미안하죠.
<laughs>
거의 이제 육아나 집안일은 와이프한테 다. 저는 이제 오로지 이제 유튜브 하고 돈을 벌어오겠다, 뭐 이런 목표로 하기 시작했는데, 제가 이제 구독자가 4만이 가까이 돼서 유튜브 수익이 굉장히 클 것이다라는 그 기대와는 다르게 유튜브 수익은 거의 큰 도움은 안 되고요. 그 외에 번외 활동들이라든지 이제 크리에이터 활동비나 이런 것들이 더 좀 주를 이루고 있고, 아직은 본업을 꺾기에는 유튜브 수익은 많지 않은 편입니다.
활동비.
늘 뭐 얘기하지만 뭐 아이들한테 조금 미안하고 와이프한테 좀 미안하지만 좀 시간이 지나면 영상이 남잖아요.
네.
영상이 남아서 어찌 보면 몇 년 지나고 나면 아이들도 이제 아빠가 이제 이런 크리에이터 활동을 했다는 거에 대해서 좀 자부심을 느꼈으면 좋겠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도 만족을 하시는 편인가요?
네.
그러니까 다 합쳐서.
합쳐서 만족하지 않습니다.
네.
아직은 갈 길이 좀 멀다 생각하고 솔직히 좀 욕심이 있어요.
네.
다른 시도들은 대부분 이제 MCN도 있고요. 유명 크리에이터들, 물론 되게 유명하고 이제 인플루언서들의 그 영역을 좀 어필할 수 있는 크리에이터들이 많아서 뭐 상업적으로 활동도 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춘천, 강원도 그 상대적으로는 굉장히 빈약합니다.
네.
근데 빈약한데 이런 부분들을 아예 무시할 수 없거든요.
네.
예전에 이제 사진으로 이야기했지만 이제 영상으로 이야기하고 영상으로 어필하고 정보 제공이나 다양한 분야들의 당연히 영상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큰데, 이거를 차근차근 키워나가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서 돈을 많이 벌어서 MCN에 관련된, 그러니까 이런 크리에이터들을 한 곳에 집중을 해서 이 친구들과 같이 협업도 하고 재미있는 이제 영상 콘텐츠도 제작도 하고 브랜드 심볼에 맞는 또 요즘 트렌드에 맞는 그런 영상들을 좀 제작을 해보고 싶은 게 목표예요.
제공. 네. 네네. 네.
법안의 도시를 대표한다네.
동네 형님만의 좀 강점 또는 약점, 보완하고 싶은 점 이런 게 있어요?
강점은 추진력?
추진력.
네, 추진력은 제가 확실한 것 같아요. 멀티 포텐셜이라는 주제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지만 거기에 이제 자세히 보면 이제 생각만 하지 말고 움직이자라는, 그렇죠.
슬로건이.
생각이 많았어요. 30, 40대가 되면서 또 가장이 되면서 그 가장의 무게와 또 앞으로 내가 무엇을 해야 앞으로의 삶을 잘 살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많았는데 생각만 하고 있더라고요. 이걸 실천을 하질 않아. 어떤 부분에서 이거 한번 해보자 라고 하면 생각하면 다음날 이제 바로 추진할 수 있게끔 추진력을 얻기 위한 뭐 이야기를 한다든지 사람을 만난다든지 아니면 뭔가 이렇게 행동으로 옮긴다든지 뭐 촬영을 해서 아니면 동영상으로 결과물을 남긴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강점인 것 같고,
네. 네. 진짜 딱 어떤 얘기를 했을 때 그게 실현이 되는 거를 여러 번 옆에서 보면서 엄청난 추진력이고 저도 그런 점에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번에 약점.
약점은 나이?
나이?
네, 저도 이제 그 얘기를 믿고 싶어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할 뿐이다 라고 하는데, 40대 이제 중반을 향해서 가다 보니까, 아직은 이제 초반이지만 중반을 향해서 가다 보니까 더 재밌게, 더 주책맞게, 막 에너지 넘치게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데, 아무래도 이제 저희 나라가 동방예의지국이다 못해 이제 유교 사상이 좀 남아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유교 꼰대들이 또 주변에도 많이 있는데, <laughs> 그런 사람들이 이제 약간 나이 40대가 왜 저래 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럼 보완할 점은 어떤 거라 생각하세요?
저는 솔직히 지금도 어찌 보면 채널에 다양한 주제 영상들이 있지만 더 다양하게 하고 싶어요. 더 프리하게.
아, 네.
코로나 때문에 못했던 그런 컨텐츠를 다시 적극적으로 해서 밖으로 뛰어당기고, 와이프한테 미안하지만 자주 못 볼 수도 있다 라고 하는.
네. <laughs> 위드 코로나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네, 네, 그렇죠.
<laughs> 어떠한 주제를 고정적으로 쭉 밀고 나가는 채널은 새로운 영상이 올라왔을 때 새로운 느낌이 잘 안 들거든요.
맞아요.
근데 동네형님 채널은 여러 가지를 다 하시니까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흥미로워요. 그래서 보게 되는 그런 매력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더 다양한 영상 콘텐츠들 많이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날 보고 판단해 날 시간 없어 고민할.
사람들이 실제로 좀 많이 알아보나요?
네.
춘천에서 영향력을 느끼고 계시나요?
되게 의외인 순간에 알아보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오, 예를 들면.
만약에 국밥집에 국밥 먹으러 갔는데 알아보시고 막 인사하러 오신 분들 계시고, 근데 마스크를 쓰고 있었는데도 알아보시더라고요.
네. 오. 아, 진짜요?
네, 그럴 때도 신기했고, 축제 리뷰하러 갔는데 거기서도 알아보시는 분들 계시고, 제가 강원FC 팬파 중계를 하는데 강원FC 팬파 중계 경기를 보러 갔는데 거기서도 알아봐 주시는 분들 계시고, 운동하다가 이제 춘천에 이제 석사천이라고 이제 조깅하는 장소, 춘천 사람들이 애용하는 그런 운동 장소가 있는데 거기 <laughs> 운동하고 있는데 어느 분이 뭐 인사하러 오시는 거예요.
완전 연예인인데요? 오. 네네. 네네네. 맞아요.
아유, 춘천동네형님 안녕하십니까?
<gasps> 우와.
그리고 그때도 너무 놀랬고, 아, 나도 어느 정도 인지도가 좀 쌓여가고 있구나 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많이 느낍니다.
구독을 팍팍 눌러봐봐. 그럼 보여줄게 everything you want.
앞으로의 계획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의 계획들은 이제 앞으로도 계속 이제 로컬 크리에이터 활동을 최대한 열심히 하려고 하고요. 예전에는 춘천에 종속되어 있었지만 이제는 강원도로 좀 내년에는 뿜어 나갈 생각이고, 그 외에도 이제 좀 할 수 있는 영역, 뭐 리뷰라든지 사람들이 궁금한 정보, 아니면은 소상공인들을 위한, 그리고 춘천에 강원도에 있는 중소기업들을 리뷰하는 그런 영상들을 좀 소개하는 영상들을 좀 하려고 계획 중이에요.
네. 아.
그리고 이제 좋은 크리에이터들과 함께 협업을 해서 재밌는 예능도 찍고 싶고요.
네.
그 다음에 40대들이 쉽게 도전할 수 없는 그런 분야를 차근차근히 정복해 나가려고 합니다.
네. 동네형님께서 끼치는 영향력이요.
네.
단순히 이제 춘천을 기반으로 한 유튜버, 크리에이터 이것뿐만이 아니라 동네형님 채널을 보는 많은 X세대, 40대 분들이 동네형님 덕분에 용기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앞으로 더 많은 콘텐츠들, 더 많은 영상들 많이 기대하고 여러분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